이번 수업에서는 특정 재화나 서비스에 지급하는 보조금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시장은 미국의 옥수수 시장입니다. 옥수수는 미국에서 보조금을 많이 받는 재화입니다. 보조금이 옥수수의 시장 가격과 공급량, 옥수수 소비자와 생산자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아울러 옥수수 생산에 보조금으로 사용되는 돈의 원천인 납세자들에게는 어떤 영향을 미칩니까? 우선 보조금을 정의하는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보조금은 특정 재화의 생산 단위마다 정부가 생산자에게 주는 지급금입니다. 기본적으로 보조금은 세금과 정반대입니다. 앞서 영상 강의에서 우리는 세금을 생산자로부터 정부로 가는 단위당 세금이라고 했습니다. 보조금의 경우 정부가 특정 재화의 생산을 장려하고 해당 재화 소비자의 구입 부담을 경감해주고 싶은 겁니다. 따라서 보조금은 특정 재화 생산자의 한계 생산 비용을 감소시킴으로써 공급을 증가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오른쪽의 옥수수 시장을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정부의 개입이 없다면 미국 옥수수 시장의 균형 가격은 부셸당 7달러가 되고 미국 옥수수는 2천만 부셸이 생산될 겁니다. 부셸당 2달러의 보조금이 주는 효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강의에서 우리는 종량세 효과를 논의했습니다. 특정 재화에 대한 과세는 생산자의 한계 비용을 생산량마다 세액만큼 증가시킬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보조금의 효과는 본질적으로 생산자의 한계 비용을 산출 단위마다 보조금의 액수만큼 감소시키는 것입니다. 따라서 2달러의 보조금은 한계 비용 곡선을 수량마다 2달러씩 하향 이동시키는 효과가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공급 및 한계 비용 곡선에서 한 가지 공급량을 선택하겠습니다. 우리는 원래 공급 곡선인 한계 비용 곡선보다 정확히 2달러 낮은 지점을 표시했습니다. 여기에 몇 개의 점을 표시하겠습니다. 여기에 점 하나 더 표시합니다. 그리고 가격 절편도 볼 수 있는데 2달러인 것이 확인됩니다. 보조금으로 인해 공급 곡선이 2달러 밑으로 이동하므로 공급 곡선은 원점에서 시작합니다. 우리는 원래 공급 및 한계 비용 곡선보다 정확히 2달러 낮은 지점을 표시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보조금 지급 이후에 새로운 공급 곡선을 그릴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새로운 공급 곡선은 원래 공급 곡선보다 2달러 아래에 있습니다. 이 곡선은 옥수수 생산자들이 현재 생산하는 모든 옥수수 부셸에 대해 2달러의 보조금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반영합니다. 보시다시피 보조금 지급 이후 옥수수 공급도 늘고 소비자들이 지불하는 균형 가격도 하락했습니다. 보조금 지급 전 가격은 부셸당 7달러 정도였습니다. 보조금 지급 이후 가격은 부셸당 6달러 미만으로 하락합니다. 그리고 낮은 가격 때문에 수요량이 증가합니다.
수요량이 2천만 부셸에서 약 2,300만 부셸로 증가합니다. 그러나 보조금의 효과에 대한 우리의 분석은 끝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소비자가 지불하는 가격이 6달러를 조금 밑도는 가격임에도 생산자들은 실제로 거기에 덧붙여 2달러를 더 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2달러는 매단위 생산량마다 정부가 생산자에게 지불하는 지급액을 대변합니다. 생산자들은 약 2,300만 부셸을 생산하고 있으며 그들은 추가로 2달러를 더 받게 됩니다. 2달러는 신구 공급 곡선 사이의 수직 거리로 표현됩니다. 그래서 이 보조금으로 인해 생산자들이 실제로 누리는 편익의 양을 보여주려면 우리는 우리의 점선을 기존의 공급 곡선까지 점선이 끌어올려 그것을 가격축까지 그려야 합니다. 자, 보시다시피 소비자들이 지불하는 가격이 6달러 미만임을 알 수 있습니다. 소비자가 지불하는 가격을 PC라고 부르겠습니다. 하지만 또한 생산자들의 예상 가격, 즉 생산자들이 받는 가격이 7달러를 넘어 8달러를 조금 밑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생산자가 받는 가격과 소비자가 지불하는 가격과의 차액은 정부가 생산자에게 지급하는 보조금 2달러를 대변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옥수수 시장에서 보조금의 효과를 확인했습니다. 한계 생산 비용의 감소는 옥수수의 공급 증가로 인한 수요량 증가를 야기합니다. 그러나 정부가 옥수수 생산자에게 2달러를 지급하기 때문에 생산자 가격 PP는 실제로 소비자 가격 PC보다 더 웃돕니다. 보조금의 영향을 전면적으로 분석하기 위해서 이 보조금이 다른 이해관계자에게 미치는 영향을 조사해야 합니다. 그래서 보조금 지급이 소비자에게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러려면 보조금이 옥수수 시장의 소비자 잉여에 미치는 영향을 검토합니다. 우리는 또한 보조금이 생산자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하려면 보조금이 생산자 잉여에 미치는 영향을 보면서 결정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납세자의 총후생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납세자들이 소득세를 통해 해당 보조금을 지불하는 당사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여기 그래프를 봅시다. 그리고 우리는 이 보조금의 결과로 소비자 잉여가 어떤 결과가 될지 볼 것입니다. 보조금 지급 전 소비자 잉여는 내가 현재 녹색선으로 구분하는 영역으로 나타냅니다. 이전 균형 가격인 7달러 이상과 수요 곡선 이하의 모든 부분이 보조금 지급 전 옥수수 시장의 소비자 잉여를 나타냅니다. 확실히 소비자들은 보조금 탓에 이득을 보게 됩니다. 옥수수 소비자, 즉 옥수수를 먹는 일반 세대도 있겠지만 옥수수를 사용하는 거대 산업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로 미국인이 소비하는 식품 및 음료 생산에 투입되는 설탕과 같은 액상과당, 즉 고과당 옥수수 시럽 제조에 옥수수를 사용하는 자들도 이득을 봅니다. 이 보조금은 또한 옥수수 기반의 에탄올을 제조하기 위해 옥수수를 사용하는 미국의 에탄올 생산자들에게도 혜택을 줄 수 있습니다. 보조금 지급 이후 소비자가 누리는 이 모든 소비자 잉여의 증가분은 내가 여기에 표시하는 노란색으로 대변됩니다. 옥수수 소비자들은 노란색 모양의 면적까지 확대된 총잉여를 누립니다.
노란색은 소비자 잉여의 증가를 나타냅니다. 왜냐하면 지금 소비자 가격은 PC로 더 낮아졌고 소비자가 누리는 수요량은 2천만 부셸에서 2,500만 부셸 사이로 더 확대되기 때문입니다. 가격이 하락한다는 말은 소비자들이 누리는 후생이 많아진다는 뜻입니다. 자, 생산자들은 어떤 영향을 받았나요? 보조금 지급 이전의 생산자 잉여 부분을 파란색 선으로 구분하겠습니다. 보조금 지급 이전 생산자들이 누린 총 생산자 잉여 영역은 7달러의 가격 이하와 공급 곡선 이상이었습니다. 파란색 선으로 구분한 이 삼각형입니다. 현재 그들은 더 많은 양의 옥수수를 생산하고 있으며 원래 가격인 7달러를 웃도는 PP라고 하는 높은 옥수수 가격을 향유하고 있기 때문에 생산자는 내가 녹색 모양으로 구분하고 있는 면적과 같은 추가 생산자 잉여를 향유합니다. 생산자 잉여가 증가했습니다. 왜냐하면 생산자가 받는 가격이 이제 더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생산자 가격은 이제 PP입니다. 왜냐하면 소비자들이 지불하는 6달러를 조금 밑도는 액수에 더해 생산자들이 추가로 2달러의 보조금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생산자 잉여는 녹색 음영 처리된 면적만큼 증가합니다. 자, 다음 질문입니다. 납세자들에게는 어떤 영향을 미치나요? 이 보조금이 사회적 잉여, 즉 총후생의 증가로 이어졌는지 아닌지를 판단하기에 앞서 보조금이 납세자에게 끼친 영향을 검토해야 합니다. 이제 내가 할 것은 이 보조금에 따른 총비용을 나타내는 영역을 구분해 표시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보조금에 따른 총비용은 얼마일까요? 이 보조금이 얼마만큼의 비용을 납세자들에게 전가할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나요? 이제 내가 이 보조금에 따른 총비용을 나타내는 면적을 구분해 표시하겠습니다. 그래서 총비용을 결정하기 위해서 우리는 부셸당 2달러인 보조금 액수를 가져다 그것을 생산된 부셸 수량으로 곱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보라색으로 구분한 면적이 생겼습니다. 물론 생산자가 누리는 편익과 소비자가 누리는 편익이 보조금에 따른 총비용 등과 중첩됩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보조금에 따른 총비용이 옥수수 생산자와 소비자가 누리는 편익을 초과합니다. 보라색 삼각형으로 대표되는 크기가 그것입니다. 즉, 보조금에 따른 총비용이 보조금에 따른 총편익을 웃돕니다. 경제 용어로 표현하면 보조금에 따른 총후생 손실이 존재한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사장 손실, 즉 DWL이라는 약자를 보통 사용합니다. 이 보조금으로 인해 납세자들은 결국 옥수수의 생산자와 소비자의 편익을 뛰어넘는 비용을 치러야 합니다. 왜냐하면 옥수수 공급량에 실제 단위당 보조금을 곱하면 그것이 실제 소비자 잉여와 생산자 잉여의 증가분을 합한 양보다 더 크기 때문입니다.
우리 그래프에서 보시다시피 현재 빨간색으로 보이는 노란색 영역과 검은색으로 보이는 초록색 영역이 보라색, 검은색, 빨간색을 합친 전체 면적보다 더 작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보조금 지급은 총 후생의 손실을 초래했습니다. 즉, 납세자의 세금을 사용해 옥수수 생산자와 소비자에게 후생을 이전하는 양상입니다. 보조금에 따른 기회비용은 얼마인가요? 물론 기회비용은 옥수수 생산자들에게 보조금을 지급했던 그 돈으로 제공할 수 있었던 다른 무엇입니다. 그것에는 교육, 사회 기반 시설, 다른 재화 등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바로 국내 옥수수 생산자들의 옥수수 공급량을 증가시키는 대신에 정부가 제공할 수 있었던 것들이 기회비용입니다. 다음 동영상 강의에서는 선형 함수를 적용하여 단위당 보조금이 공급 함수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규명하겠습니다. 여기서와 같이 동일한 옥수수 시장 사례를 활용하여 옥수수 생산자를 위한 보조금이 해당 경제의 가격, 수량 및 경제 전반의 총 후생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보다 정확한 이해를 제공합니다.